육십일 페이지 단원 다지기. 자, 요, 어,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쫙 쌤이 풀어줄 테니까, 자, 문제 푸는 요령을 한번 보세요. 자, 평행사변형이죠. 문제 잘 읽고. 자, A O C O 같다, 그지? 평행사변형은 서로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는 거죠. 각 비에이오와 각 디에이오, 디에이오 이 두 각이 같은지는 모르죠. 같지 않습니다. 다음 삼각형 에이비오와 씨디오가, 자, 요 짝대기 세 개는 합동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합동인가 볼까요? 평행사변형의 성질에서 길이 같죠. 막꼭지각도 같고, 이거 두 개는 억각으로 같고, 얘도 억각으로 같고, 그렇죠. 에이에스에이 합동 맞고요. 에이비하고 디씨 길이 같다 당연히 되고요. 비오씨와 디오씨 이거 두 개가 합동이란 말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각 에이비씨와 각 씨디에이 대각의 크기가 같은 게 평행사변형 성질이죠. 또 평행사변형입니다. 에이비씨디가 이등분, 이등분 백사십 도 이 각의 크기를 구하라. 이렇게 이등분 되어 있을 때 그냥 보지 말고요. 에이에이 이렇게 쓰세요. 꼭지점이 A니까 비비 쓰세요. 그러면 평행사변형 이 두 쌍의 요게 요게 평행하기 때문에 요렇게 생각해 보면 요 이비하고 요 이비, B 두 개, 이비 억각으로 같잖아. 그러면 B 두 개, A 두 개는 몇 도가 되죠? 백팔십 도가 되죠. 그럼 A하고 B 더했는 거는 구십 도가 될 거다. 그죠? 이게 직각이란 얘기죠. 또 문제에 백사십 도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가 사십 도겠죠. 백팔십 도 돼야 되니까. 엇각이, 엇각이니까 B는 결국 얼마다? B는 사십 도. 그럼 A는? 여기 B가 사십 도, 여기 또 구십 도니까 여기 당연히 A이기도 하고 <clears throat> 오십 도죠. 그럼 백삼십 도. 자, 오 번 <clears throat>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 길이 같죠. 그러면 지금 이 두 삼각형은 본래 길이 같지? 억각으로 같겠죠. 왜냐면 이게 평행하니까. 그리고 야도 억각으로 같다, 그자? 억각으로 같아요. 그럼 나머지 한 각도 당연히 같고. 근데 이 길이가 같으니까. 그렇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다. 합동이니까 대응변의 길이가 같다. 평행사변형이니까 이 길이가 같다.
육 번 <clears throat> A, B, C가 처음부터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길이 같다 이런 거 표시해 놓고, 그 다음에 평행평행이니까 오고 십이죠. 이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얘들아, 캔 또 찍어도 그자? 이 에이비의 길이는 그지? 뭐겠어요? 이게 십이하고 야가 오겠죠. 십칠. 주어져 있는 수 중에서 어, 답이 있는 거예요. 자, 그림도 비슷하잖아. 자, 그러면 이게, 이게 요게 오가 된다라면 야가 어떻게 이등변 삼각형이냐라고 묻는 거겠죠. 그럼 이 평행하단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이렇게 평행할 거 아니야. 이렇게 만났죠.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은 뭐가 되죠? 그렇죠. 동위각이 되죠. 얘들아, 이렇게 갈 때 이 평행하다 그자. 평행하면 요 각과 요 각은 동위각이죠. 자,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얘도 보면 이게 오른쪽 할까요? 고개를 왼쪽으로 이렇게 샥 구십 도 돌려보면 평행한데 만났잖아요. 오른쪽 위, 오른쪽 위. 그래서 요각 요각 동위각으로 같고, 처음부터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두 각 같고, 그래서 피비큐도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팔 번은 조금 어려운데요. 자, 그림 다 봤었죠. 문제는 여러분들이 다 풀고 난 다음에 쌤 설명을 한번 듣는 걸 테니까 이렇게 빨리 가보겠습니다. 정사각형에 일단 이렇게 다른 색깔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왜냐면 이 문제는 정사각형을 정삼각형 문제 조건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 그자. 안 하면 이거는 그냥 설명하려고 하면 못해요. 칠판에 우여 그리겠노 이거. 자, 정삼각형 색 칠고요. 팔십 도입니다. 요각의 크기를 구하라. 어, 만약 시간이 없고 잘 모르겠어. 한참 봐도 안 보인다. 그러면 이 각은 몇 도라고 하고 싶어요? 응? 이걸 몇 도라고 하십나? 그 힌트는 뭐 이런, 아이고 이거 oh my god, 이런 이런 거겠죠. 왜냐면 A D E F가 뭐처럼 보여요? A D E F가 A D E F가 그렇지, 평행사변형처럼 보여야 됩니다. 평행사변형처럼. 그럼 에이디이에프가 평행사변형처럼 보인다면, 그지? 겐또를 찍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 시험 치는데 내가 잘 모르겠잖아. 그러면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 어떻게 찍느냐? 문제를 보고 찍어야죠. 그죠? 그럼 얘가 평행사변형이고, 그럼 얘가 빨간 게 정삼각형, 주황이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육십이죠. 그럼 육십, 육십, 백이십, 이백, 각 A는 백육십 도가 되겠죠. 그죠? 근데 평행사변형이면 E도 백육십 도 될 거잖아요. 백육십 도가 답이 맞아요, 또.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봅시다. 왜 이게 평행사변형이 되는가를 우리가 어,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왜 저게 평행사변형이 되냐면 이래 가는 겁니다. 요 디비이 삼각형하고 디비이 삼각형하고 에이비씨 삼각형이 합동입니다. 왜냐하면 디비는 주황색, 또 에이비도 주황색이지. 정삼각형이니까 길이가 같겠죠. 다음에 비이, 비이하고 그렇죠. 비씨하고 길이가 같죠. 정삼각형 파란색. 그런데 주황색 정삼각형, 파란색 정삼각형. 그럼 정삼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육십 도잖아, 그죠? 근데 육십 도에서 둘 다 똑같이 요 부분 E, B, A를 뺀 거죠. 자, 잘 봐. 파란색 E, B, C 정삼각형에서 각 A, B, C는 말이에요. E, B, C 정삼각형에서 요 E, B, A 요 부분, 요 얇, 요 부분을 뺏는 게 요 각이죠. 주황색도 봐라. 정삼각형 한 내각 육십 도에서 E, B, A 똑같은 부분을 뺐잖아. 그러니까 S, S, 그죠? S, S. 주황색, 주황색, 파란색, 파란색. 똑같은 걸 뺐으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돼요. 합동이 되니까 어떤 일이 있다? 그렇죠. 대응변의 길이가 같겠죠. 그럼 그때 대응변은 자, 디비이 삼각형에서 디이 길이와 에이비씨 삼각형에서 그죠? 에이씨 길이가 같은 거죠. 주황색, 주황색, 파란색, 파란색 뺏는 나머지 한 변 디이, 에이씨 대응변일 거냐. 자, 그리고 그와 같은 과정을 똑같이 에이씨, 예, 아니다, A 아니다, 씨에프이, 씨에프이 삼각형도 한번 봐요. 씨에프이. 그러면 씨에프가 빨간색이지. 씨에프가 빨간색. 에이씨가 빨간색이지. 여기서 에이씨가 빨간색. 그럼 한 변이 길이 같다. 그리고 이씨가 파란색이죠. 아, 이씨, 씨이에프. 이씨가 파란색이죠. 이씨. 그리고 비씨, 비씨도 파란색이다. 그럼 요 파란색 삼각형과 요 빨, 아, 파란색이 아니고 에이비씨, 요 작은 에이비씨와 빨간색 삼, 아, 다시 다시 에이비씨와 씨에프이도 또 합동입니다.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몇 개예요? 에이비씨와 씨에프이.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빨간색. 그리고 정삼각형 육십 도에서 요각 뺐고 또 육십 도에서 요각 뺐으니까 요 에이비씨와 씨에프이는 그렇죠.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겠죠. 합동이니까 합동이니까 또 대응변 C 이 남은 남은 거 빨, 파, 빨간 거 파란 거 뺀 요 이에프 길이하고 뭐하고 같겠어요? 여기서 요 에이비 길이가 같겠죠. 잘 봐야 됩니다. 이씨에프에서는 파란 거 빨간 거 빠졌지, 그지? 에이비씨에서 파란 거 빨간 거 빠졌잖아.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지. 요까지 되나? 이러면 정 끝나는 거예요. 왜? 그 다음에는 봐봐. 요 주황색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니까 요 동그라미가 같잖아. 그럼 결국 요 길이 요 길이 같다는 얘기지. 요 빨간색 정삼각형에서 그렇지. 같죠. 그래서 요거 요거 같다는 거죠. 그래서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평행사변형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어, 문제가 그림이 상당히 어려워요. 어, 차분히 다시 한번 보시면 될 테고, 만약 모른다 하더라도 이거 여기서는 도형이기 때문에 야가 평행사변형 돼야 됩니다. 자, 구 번 평행사변형이고 P, P, A, A, B. 야, 요게 넓이가 칠이라 그랬네요. 그때 P, C, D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요 넓이, 요 넓이, 요거 두 개 더했는 건 뭐죠? 요 넓이 두 개 더했는 거는 평행사변형 넓이의, 그렇죠. 반틈이죠. 반틈. 절반이죠. 왜? 요렇게 평행하게 그어보면 여기 일 번, 일 번 같고 이 번, 이 번 같고 삼 번, 삼 번 같고 사 번, 사 번 같잖아. 그자? 그러니까 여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여기도 일, 이, 삼, 사. 똑같은 거 두 개로 나눴으니까 이 넓이, 이 넓이 합했는 거는 이 넓이, 이 넓이 합했는 거와 같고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칠입니다. 근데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왜 구하죠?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그렇지, 육 곱하기 높이 오, 삼십입니다. 삼십. 절반은 십오일 테고, 그럼 십오가 되려면 얘는 팔이 돼야 됩니다. 자, 오에 간 거야. 요 C가 요로 가서 딱 접은 거죠. 요게 십팔 도일 때 에이이에프 이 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도 십팔 도가 되겠죠. 여기는 구십 도에서 십팔 도 빼면 칠십이 도가 되겠다. 그죠?
요, 요게 직각, 직사각형 십팔 빼면 칠십이. 그럼, 그러고 이에이디 다시도 구십 도일 거 아니야. 그럼 요도 십팔. 그럼 에이비이와 에이디디 다시는 합동이란 얘기죠. 그리고 지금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죠. 왜? 접기 전과 이렇게 갔으니까. 됐니? 예. 또 그렇지. 예. 요, 요거 요거 합동이니까 그렇죠. 요변 요변 같아서 x는 그냥 칠십, 칠십이가 되겠다. 그죠? A, E, F. 칠십이라 하기엔 너무 큰데? 다시 한번 봅시다. 요렇게, 요렇게 십팔이면 요각이 또 칠십이제. 여기서는 요게 칠십이네요. 쌤 잘못 봤다. 그죠? 요 십팔이니까 칠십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요도 십팔, 칠십. 요 두 개가 합동. 맞고요. 그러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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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길이가, 빗변 길이가 같겠죠. 그럼 여기가, 아, 여기가 x네요. x. 그죠? 왜냐면 에이이에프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이엑스가 백팔십 도에서 칠십이 빼는 백팔 도. 그럼 x는 오십사 도. 그림을 그냥 여유있게 보는 겁니다. 육십 도, 삼십 도. 처음부터 평행사변형 비디씨의 크기를 구하라. 그럼 요게 육십이면 억각 요것도 육십이겠죠. 삼십이면 삼십 될 테고요. 됐어요? 어. 그러면 요 x가 필요한데, 뭐야, 이게 육십, 삼십이니까 이게 구십이네. 이게 구십이니까. 그죠? 어. 구십이고, 그러면 얘도 구십이고, 구십 도가 된다. 그러면 이거 뭐지? 대각선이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이 이게 수직이 되면 마름모가 되는 거죠. 마름모. 마름모 A, B, C, D 대각선이 이렇게 삼 등분 요런 그림이 있고요. 또 비에이 이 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러면 이게 정삼각형이라는 얘기죠. 맞아요? 그럼 얘가 육십 도란 얘기고 얘가 육십 도란 얘기고. 자, 그러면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죠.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십 도 돼야 되겠죠.
십삼 번. 요게 삼십오 도입니다. 비씨이, 비씨이 요각의 크기를 구하라. 자, 그럼 이런 그림, 자, 여기서는 그림이 좀 익숙해야 됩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일 것 같은데? 그죠? 당연히 합동이겠죠. 어, 처음에 정사각형이었으니까 요각 요각 사십오 도 같고 공통이고 이변 이변도 길어 갖고, 그러면 에스에스 합동. 요게 사십, 아, 요게 사십오 도는 아니다. 그죠? 요게 사십오 도 서있고, 이게 어디가 삼십오 도야? 아, 여기 삼십오 도, 사십오 도. 그 다음 요각의 크기하고 요각의 크기가 같은 거잖아요. 사십오, 사십오. 연장선. 아, 어, 그림을 잘 봐야 되는데 뭐 아침이라 잘 안 보이노. 아, 그러면 요각을 X라 했지, 그지? 그러면 요각도 X 되겠지? 그렇지, 이제 보이네요. 그림이 지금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고 그림이 안 보이는 거야. 삼각형 잘 보고요. 직각이니까 요 삼십오 도잖아. 그럼 여기는 오십오 도 돼야 되겠죠. 그림을 여유 있게 봅시다. 당황하면 쌤도 잘 안 보이잖아. 봐봐. 두 개다가 한 변의 길이가 인 정사각형 두 개를 이렇게 겹치게 했습니다. E, P, C, Q의 넓이를 구하라. 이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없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뭔 말을 하겠어요? 그래서 요 두 삼각형이 뭐라고? 합동이다 이 말이겠죠. 그러면 요게 사각형의 사분의 일이니까 이는 사, 사의 사분의 일은 답은 일. 오케이? 예, 이래 알고 가는 거야. 그거 알면 어떻게 풀 거야? 자, 그러면 왜 합동인지 한번 보자고요. 그럼 일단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죠. 대각선이 길이 같으니까. 그 다음 어, 꼭지점이 겹치게 했고, 그러면 또 요각의 크기하고 사십오 도일 거 하잖아요. 요각의 크기도 사십오 도 같겠죠. 이제 다 됐다, 그죠? 나머지 한 각의 크기만 같으면 되는데, 나머지 한 각의 크기는 그렇죠. 봐봐. 여기가 구십 도죠. 아. 요거를 요렇게 에이비로 쪼갤까요? 그러면 각 A 더하기 B는 구십 도가 되겠죠. 또 여기서도 봐라. 요게 B니까. 자, 정사각형은 어떻게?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 하잖아. 그죠? 여기가 A란 얘기야, 얘가. 그지? 구십 도니까. 얘도 요렇게 보면 여기가 A니까 요게 B 돼야 되겠죠. 그래야 구십 도 될 거 아니에요. 보이나? 아, 구십 도. 그러니까 요각 B, B도 같잖아요. 그러면 아, 에이에스에이 합동. 등변 사다리꼴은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근데 이것도 같다 그랬네요. 이 삼십이면 여기도 삼십이겠죠. 맞았어요? 오케이. 그리고 요가 그러면 야는 얼마가 되죠? 육십 빠지니까 채워 넣는 거라 그랬죠. 기본 생각은. 그리고 오케이. 등변 사다리꼴. 사다리꼴은 여기 한 상에 평행한 거 아니야, 그죠? 요 그림 항상 보이지? 그럼 여기 백이십이니까 요 육십 돼야 되겠죠. 그럼 요 육십하고 야는 그렇지 같아야 되죠. 그죠? 억각으로 같아야 되잖아. 그럼 요 삼십 되겠죠. 그럼 등변이었으니까 요게 육십이면 얘도 육십이다. 그죠? 그럼 육십, 삼십 빠지면 구십이네요. 야도 두 개. 등변 사다리꼴 육십팔, 육십팔 가는 거죠. 요 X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 수선도 내리고 싶지? 이렇게 내리면 요게 육일 테고 요 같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이 되겠죠. 육십팔 도니까 이십이 도 된다. 그죠? Y는 에이비씨디 큰 게 직사각형이고요. 중점이다. 중점. 중점. 그리고 이거 이거하고 같으니까 이렇게 뚝 꺼버리면 에이비엔엠은 정사각형이 되겠죠. 그때 엠이엔에프가 어떤 사각형이냐 물었습니다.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당연히 같고 수직이잖아요. 또 야 정사각형, 이것도 똑같은 정사각형이니까 이 뭐야? 이 정사각형이네. 그죠? 음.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어떤 거냐라고 물었습니다. 에이비씨디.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다. 그럼 일단은 요까지는 그렇지, 사다리꼴 확보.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하다. 요까지 평행사변형 확보 가나로. 에이씨와 비디 길이가 같다. 대각선 길이가 같은 거는 직사각형이죠. 여기까지 직사각형 확보. 에이씨와 비디가 수직이다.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하는 것은 마름모의 성질이죠. 그러면 성질을 다 갖는 것은 정사각형이겠죠. 각변의 중점을 직사각형 이렇게 그리세요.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다. 각변의 중점을 이으면 야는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마름모네. 그죠? 마름모. 네 변의 길이가 같다. 내각의 크기가 같다. 아니죠. 수직으로 만난다. 대각선이. 대각선 길이 같은 거 아닙니다. 서로 이등분한다. 등변 사다리꼴 중점을 이었습니다. 그럼 이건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이 길이가 같아 보이나? 마름모. 아니면 이렇게 대각선을 이렇게 딱 그어보면, 자, 이거 이거 평행, 이거 이거 평행. 근데 길이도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딱 그어보면 같고, 마름모예요. 마름모. 마름모 둘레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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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됐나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저런 거는 조금 기억하시고 그림을 그려보는 게 낫고. 사다리꼴 대각선 교점 오, 에이비오, 에이비오 요 넓이가 십오, 씨오, 씨오 길이가 에이오 길이의 두 배죠. 그럼 일 대 이죠. 그럼 일이 십오니까 이는 넓이가 삼십 되겠지. 밑변이 일이고 이고 높이는 같잖아요. 꼭지점이 같으니까. 그때 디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네요. 자, 어, 등변 사다리꼴이란 말은 없죠. 에이에이디, 비씨 평행한 사다리꼴 대각선의 교점 십오, 일 대 이, 디비씨의 넓이. 그럼 요 넓이를 결국 알아야 된다는 얘기다. 그죠? 에이비오가 십오고요.
지금 이거는 문제가 좀 오류가 있다, 그자? 이 등변 사다리 꼴이라 해야 되는데, 그자? 지금 그림은 등변 사다리 꼴처럼 그려놓고 그래야지 이 넓이를 알 수가 있죠. 이 넓이가 십오고 그래서 답이 지금 보니까 사십오인 것 같은데, 어. 그냥 사다리 꼴만 있으면 이거 두 넓이가 같을 까닭이 없잖아요. 그냥 사다리 꼴이다. 이렇게 해버리면 봐라. 이 두 넓이가 아, 같다, 그죠? 등변 아니라도 같네. 예. 실수. 쌤이 아침이다. 쏘리. 자, 에이비씨 삼각형은 이렇게 A 더하기 B라고 합시다. 그럼 이번에는 이쪽 보는 거죠. 바보 아니야. 이런 것도 안 보여. 아, 참. 디비씨는 요거 요거죠. 근데 요 B가 공통이니까 요 남았는 거는 당연히 이 넓이와 같아야 되겠죠. 자, 그림이 보이죠? 평행이 중요합니다. 직각이고요. 오, 육, 칠이고요. A, B, C, D 넓이를 구하라. A, B, C, D의 넓이를 그냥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씨디를 아는 것밖에 없어요. 씨디 길이를. 그래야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데 씨디 길이를 어디에도 알 수 있는 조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 보이죠? 그럼 어떻게 에이이를 이렇게 보조선을 긋죠. 그럼 요 넓이를 A고 B고 C고 D다. 그러면 자, A 더하기 B 넓이는 에이씨디 삼각형의 넓이는 에이씨이 삼각형의 넓이와 같죠? 왜? 밑변이 같고 높이가 이렇게 평행하니까, 그지? 높이가 같겠죠? 그래서 결국 비씨가 같은 거 아니야, 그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사다리 꼴의 넓이는 뭐가 되죠? 이만큼이 되겠죠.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지, 그지? 왜냐하면 얘하고 얘하고 같으니까. 그러면 얘가 십이고 십이 곱하기 삼 하면 삼십육이다, 그죠? 비디, 비디, 비디가 삼, 디씨가 이, 에이이 일, 이디 이, 길이의 비입니다. A, A, B, C 이 전체 넓이는 A, B, E 넓이의 몇 배이다? 자, 요 넓이를 A라고 해봅시다. 그럼 일 대 이니까 맞은편 꼭지점이 삼각형 에이비이, 디비이 보면 같으니까 요 이에이 되겠죠. 그럼 얘가 삼 에이다, 그죠? 에이비디 보는 거죠. 삼이니까 에이디씨는 이 에이가 되겠지, 그지? 그럼 합하면 오 에이니까 몇 배? 다섯 배가 되겠죠.
자, 뒤에 여기도 어, 어, 같이 한번 어, 직접 해서 풀어보시고 그림을 조금 여유있게 차분히 예, 크게 크게 봅니다.